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충남 천안시 부성지구에 들어서는 천안부성지구한라비발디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천안의 신주거단지로 관심을 받고 있는 부성지구에 들어서는 명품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북부, BIT 등 11개 최대 규모의 산업단지가 2025년까지 순차적으로 조성될 예정인 지역입니다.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직산, 부성간 1번 국도 확장 사업이 준공되었고 서북, 성거, 국도 대체 우회도로가 개통 예정이며 평택, 오송간 KTX 노선 제2 복선화 사업이 2027년 완공 예정이고 공주, 천안간 민자고속도로 사업도 2026년에 개통 예정인 지역입니다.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1호선 두정역과 경부고속도로 천안 IC, KTX, 천안아산역, SRT 오송역이 가까워 광역교통망을 통해 서울 및 수도권으로 접근성이 뛰어나고 대전, 대구, 부산 등 광역도시로의 이동이 원활하고 천안아산역을 통한 광역교통망이 양호한 곳으로 평가되는 지역입니다. 상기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도, 건축계획, 분양일정, 상세 이미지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천안부성지구한라비발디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5층, 9개동, 총 654세대 규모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천안부성지구한라비발디 평면 구조는 전용면적 84 A타입, 84 B타입, 84 C타입으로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소비자 선호도가 좋은 전용면적 84타입 단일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안부성지구한라비발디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1순위 청약, 2순위 청약, 당첨자 발표, 당첨자 계약 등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최대 규모인 천안의 삼성 SDI, LG생활건강, 국가산업단지, 일반산업단지, 농공단지 등 산업단지가 들어서 있는 지역입니다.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주변에 성성, 호수공원 등 다양한 테마시설이 인접하고 부대초, 부성중, 신당고 등이 인접한 곳입니다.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상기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도, 건축계획, 분양 일정, 상세 이미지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관심도 높은 지역의 새로운 분양 관련 영상을 바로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